하영 돌잼입니다.
돌잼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희가 평상시 냉장고를 부탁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냉장고를 부탁해를 패러디한 냉장고를 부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하겠습니다. 하자고.
따라오라고. 오늘의 냉장고를 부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의 주인공은요, 같은 멤버 오지환 씨입니다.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아,
아, 어떻게 왔어? 말이라도 해주지.
뭔 소리야, 우리 같이 회의했는데. <laughs> 자, 오늘의 냉장고를 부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의 주인공 오지환 씨입니다.
네네. 아, 반갑습니다.
야, 일단은 냉장고부터 확인을 해볼까요?
그럴까요?
해볼까요?
아니 근데 분장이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종이컵에다가?
분장도 당신이 해줬잖아요. <laughs> 자, 일단은 간단하게 냉동부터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자,
자, 아니, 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제가 평소에 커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해동시켜야겠어요. 밖에 내놔야겠네.
아니, 냉동고에 진짜 얼음밖에 없어. <laughs> 냉장을 한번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 네.
오, 먹을 게 있어요.
삼 분 카레가 있고요. 김치.
김치죠?
어, 메추리 알.
메추리알.
알이 세 개네요. 네.
네네.
어, 맛있게 해드세요. <laughs> 자, 그리고 후랑크 소세지.
비싼 거 아닌가요? 이거 홍삼?
아,
엑기스 홍삼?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짜발이잖아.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게 짬탱을 누가 산?
냉장고를 부탁해가 아니라 냉장고를 부셔라 뭐 이런 거예요?
<laughs> 가그린이 냉장고에 있네요?
아, 제가 평소에 입냄새가 좀 심해서 다른 것들은 다 여기 저희 비밀 창고에.
음식이 이게 전부인가요? 아, 한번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 짜라라라짜.
네.
이게 진짜 일 리 없어.
과자가 보이고요.
아! 채반!
그리고 진라면,
그 말린 거요.
이거 맛있어요?
브로콜리 말린 거?
맛 없어요.
아, 이거 누구 줘요, 그러면?
가질래요?
아니요, 뭔 개소리야. <laughs>
아니, 잠깐만, 당신 엠씨야, 지금.
아, 예, 예.
다시 편집했다 치고.
네.
어, 김도혁 씨.
이게, 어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드실래요?
감사합니다! 야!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네.
어, 소, 속으로 빵.
이게 있었네?
아.
아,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니야?
속으로 빵.
좀, 좀 남았다.
어, 라멘이 있네, 라멘.
아, 제가 옛날에 일본 여행 갔을 때.
라멘.
안 갔잖아요?
음식 이게 전부예요?
아, 아니에요. 이게 전투식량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음식들을 확인해 봤는데요.
아. 네.
이런 재료들로 요리 가능하세요?
특별한 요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셰프님 나와주세요.
네네네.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셰프, 셰프 강림을 모셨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네네.
요리 경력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태국식 볶음 요리 아세요?
야, 알죠.
네, 거기 주방에서 일 년 정도 일을 했었고요.
야, 대단하시다.
오.
네, 부천에서 제일 유명한
아, 제일 유명한 식당에서 요리를 하셨나요?
핸드폰 가게에서 폰 팔았어요. 네, 편의점 알바도 했었고, 피씨방 알바, 무대 설치도 했었고.
아니, 그게 뭔 상관이야!
아니, 이게
<laughs> 오지환 씨, 어떤 요리를 드시고 싶나요?
저는 그냥 먹을 수만 있게끔 해주세요.
<laughs> 제한 시간은 십오 분이고요. 지금부터 바로 요리를 시작해주세요! 자!
아니!
어, 뭐야, 뭐야!
어! 안에 커피 흘려.
자, 자, 자,
아!
자, 자, 좋습니다.
자, 자,
이건 누굴 위한 요리인 거야?
자,
자.
어떤 요리를 보여주실 거죠?
서양과 동양의 조화로운 그런 퓨전 음식 같은 뭐 약간 그런 아, 빠네 아시나요?
아, 그럼 잡탕이라는 거네요?
빠네?
아, 빠네! 빠네 크림 파스타 그런 거요?
어! 네, 맞아요.
아, 너무 기대돼요.
자, 이걸 이렇게 도려내서, 자, 일단은 면을 삶아가지고 이 면을 이용해서 파스타를 만들 계획이에요. <laughs> 스프 조미료 절대 넣지 않습니다. 셰프의 또 자존심이 걸려있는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아이고.
물의 온도는 몇 도인가요?
물의 온도는 팔십오 도에서 구십 도 사이로.
근데 물은 백 도 이상에서 끓잖아요. 지금 백 도 이상인 것 같은데요?
스테이크도 rare, medium, well-done 이런 게 있듯이 라면에도 이제 꼬들, 뿌름 종류가 있어요.
아, 그쵸?
뭐 어떤 <laughs> 스타일 좋아하시나요?
그러니까 먹을 수만 있게 해요. 네.
자, 이걸 이렇게 해서
와. 어, 잠시만요.
네.
이거 아까 안 쓴다고 하셨지 않았나요?
아, 내가 그랬나? 스프 조미료 절대 넣지 않습니다. 좀만 쓸게요. <laughs> 죄송해요.
야, 이 카레면을 소보루빵 위에 비주얼은 일단 합격입니다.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개인기 하나 보여주세요.
비트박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셰프님 요리 언제쯤 완성될까요?
거의 끝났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저 화장실 한번.
혹시 양파 있나요?
야! 자!
양파를 먹습니다!
이게 무슨 레시피야? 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 분! 제한 시간 내 요리를 완성할 수 있을지. 십, 구, 팔, 칠, 육, 오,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아, 종이 어딨어요?
사, 삼, 이, 일, 땡! 자, 여기까지 요리를 한번 보여주세요. 와, 이 비주얼 봐.
이야.
이야. 이야.
뭐 매워요?
이야. 자, 이렇게 요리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
네.
셰프님, 요리의 이름을 말씀해주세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보루랑 라면이랑 해서 같이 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소보루 너와 함께라면.
오, 라임 좋은데? 소보르 너와 함께 라면.
라면.
이거는 핫바와 밥이 합쳐져서 핫밥.
오.
밥이요?
<laughs>
너무 막 지은 거 아니에요?
더 이상 생각이 안 나요.
근데 핫밥이 맞는 게 밥이 뜨거워요. 그래서 핫밥.
아하. 요리를 한번 시식해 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아, 한번 먹어보세요. 과연?
음.
<laughs> 팔짱 끼고 제대로 음미하네. 와.
진짜 먹을만하다.
와!
괜찮다.
와!
합격. 소보루 너와 함께 라면.
아,
함께 라면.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모자인가요, 이거는?
아, 이거 남아가지고.
네. 아, 이걸로 이따 설거지할 때 수세미 대신 할게요.
자, 소보루와 함께라면. 왜 이렇게 진지하게 처먹고 있어?
왜 이렇게, 왜?
아유.
왜요?
아! 진짜 맛있어. 이거 뻥이 아니라.
와! 네, 좋습니다. 냉장고를 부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해본 소감을 다섯 글자로 한번 간단하게 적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긴장됩니다.
일단 너무 맛있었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느낀 소감은
네, 과연 보여주세요!
너네가 치워.
돌잼 돌잼 돌잼.